전화가 왔습니다. 토굴에서 칠십 일 동안 돌을 닦고 나온 친구니까 목소리가 달라요. 순웅아, 하하하하. 그 목소리가 에코가 붙어가지고 귀신이 역사해가지고 나한테 들리기를 그렇게 들리는 거예요. 나는 마음에 결심했습니다. 절대 내가 예수 믿는다 말을 안 할 것이라고. 그런데 전화를 받자마자 이게 웬일입니까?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내 입을 확 틀어가지고 열거라! 나 예수 믿는다! 딱 해버렸어요. 그러더니 이 친구가 침묵을 하고 말을 하지 않는 거예요. 그러더니 전화에 말합니다. 믿는 것은 네 자유다, 다다다다. 믿어봐라. 믿으면은 너나 부처님이나 하나님이나 다 하나다. 아멘 할 뻔했어요. <laughs> 그런데 좀 침묵이 흐르더니 다시 친구가 말합니다. 그래, 더 깊이 믿어봐라. 믿어보면은 너는 없다. 없죠. 나는 부처님도 없다. 하나님도 없다. 전화를 탁 끊어버렸어요. 저도 없고 부처도 없다는 것은 이해가 됩니다. 하나님이 없다고 합니다. 하나님 가르쳐 주십시오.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데 하나님 계십니까? 하나님 말씀하십시오. 그렇게 기도하는데 딱 떠오르는 말씀이 요한복음 일 장 사 절, 일 장 오 절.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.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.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. 하나님 그렇습니다. 우리 친구는 어둠입니다. 그 말들은 다 어둠입니다. 하나님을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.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. 하나님이 빛을 비춰주셔야지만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. 에베소 일 장 말씀에 보니까 그 빛을 비춰주셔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을 때 하나님을 알게 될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이 빛을 비춰주셔야 되는 거예요. 내가 예수님을 믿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셔서 바로 빛을 비춰주시는 거예요. 그 빛이 비춰질 때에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.